안녕하세요. 청년 리더 동아리 이쁜토마토의 발표자 신영찬입니다. 저희 동아리원은 김재신, 신영찬, 김동훈, 송원채, 이유빈 선배님입니다.
저희 동아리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도- 저희 동아리의 추진 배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동아리원들이 생각하기엔 가장 간단하면서도 아름다운 식물 토마토를 선정했습니다. 동아리명은 토마토를 예쁘게 잘 키워보자는 마음을 담아 예쁜 토마토로 결정되었습니다. 물론 토마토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. 부품으로 옥수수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토마토가 메인이라고 생각하여 옥수수는 동아리 명에 넣지 않았습니다. 두 번째, 동아리 로고입니다. 동아리 로고는 토마토와 옥수수인데요. 왜 옥수수가 들어가 있나? 저희 동아리명은 이쁜 토마토지만 옥수수도 키울 것입니다.
장소 및 이용 넘기기 사업 타당성 분석. 강점으로는 직접 관리 및 재배, 판매를 하여 영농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기회는 우리 동아리는 남들과 비슷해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이 기회를 받아 바탕으로 더 좋은 상품들을 만들어 가, 만들어 갈 것입니다. 약점은 토마토가 변질이 되거나 상할 수 있어 상품으로서 가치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. 위협은 해충의 위협이 있습니다. 장소 및 이용 농기계 생산 방법입니다. 장소는 급식실 앞 텃밭, 재료는 밑거름, 삽, 괭이, 쇠스랑, 호미, 물뿌리개, 지주, 멀칭 비닐, 농사, 농사용 끈, 케이블타이, 목장갑 등이 있습니다.
월별 작업 계획입니다. 사월에는 토마토와 옥수수, 모종 심기, 텃밭 갈기 및 비료 뿌리기를 할 것이고, 오월에는 물주기 및 병충 제거를 할 것입니다. 유월에는 열매 수확하고 칠월은 판매할 것입니다.
여섯 번째는 토마토의 효능입니다. 토마토에 함유되어 있는 성 비타민, 비타민이 풍부하고 라이코트 토마토에 함유되어 있는 성분에는 구연산, 사과산, 호박산, 아미노산, 루틴, 단백질, 당질, 회분, 비타민 A, 비타민 B, 비타민, 비타민 C, 식이섬유 등이 있습니다.
토마토를 이용하여 만들 수 있는 음식: 스파게티 샐러드, 토마토 케첩, 토마토 계란볶음밥, 토마토 카프레제, 토마토 리조또, 토마토 아이스크림, 토마토 샌드크림, 샌드위치가 등이 있습니다. 토마토 보관 방법은 상온에서 익힌 토마토를 보관하는 방법, 방법 등이 있습니다.
이상입니다.